안녕하세요 여러분, 가볼쌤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글자를 그리고 글자를 입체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통 우리가 글자를 이렇게 쓰는 경우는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가끔 글자를 그려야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학급 신문을 만든다든지 시화를 그린다든지 포스터 같은 거를 그릴 때는 글자를 조금 두껍게 그려서 그 안에 색칠을 하거나 또 모양을 내기도 해요. 근데 여기서 자, 글자를 그리고 거기다가 입체를 더해줘서 효과가 더 좋게 만드는 방법이 있어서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알아두시고 나중에 필요하실 때 한번 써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글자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나비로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나비 글자 두 글자예요. 자, 두 글자 먼저 어느 정도 크기로 그릴지 내가 먼저 이렇게 크기만큼의 네모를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길어도 되고요. 옆으로 길어도 되고 그거는 내 마음대로 해주세요. 그런데 가끔 이렇게 직선으로 그리는 것도 힘들어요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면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자, 자를 이용해서 그려줍시다. 자, 처음에 우리가 당연히 자를 쓰는 것보다 직접 그리는 게 좋긴 좋아요. 하지만 너무 힘들어요 하는 경우에는 자, 과감하게 자를 쓰시고 연습이 된 다음부터는 자를 빼고 연필로 그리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자, 요렇게 칸을 나눴어요. 그런 다음에 자, 여러분들 글자에 보시면 자음, 모음, 자음, 모음 요렇게 혹시 보이시나요? 네. 자, 우리가 글자를 그릴 때 자음자리, 모음자리, 자음자리, 모음자리를 먼저 칸을 나눠 볼게요. 왜 이렇게 나누냐면요. 그리다 보면요. 막 글자들이 어디 자음은 크고 어디 모음은 작아지고 막 삐뚤삐뚤하게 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칸을 먼저 나눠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글자들을 그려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각이 진 형태로 그리셔도 되고 저는 더 예쁘게 그리고 싶어요 하면 이렇게 모양을 미리 내셔도 돼요. 그러나 지금은 저는 이제 처음 연습하는 분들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각이 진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니은을 먼저 그려볼게요. 니은. 헉, 금방 그렸네요. 그 다음에 아, 아, 오, 요렇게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나가 완성됐습니다. 그 다음에 B를 그려볼게요. 자, B는 여기서 요렇게 그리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띄워주시고 B.
이런 식으로 먼저 위치를 잡아주세요. B, 이거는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금방 그렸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내가 더 모양을 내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동글동글 하셔도 되고 그냥 하셔도 됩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뾰족뾰족한 모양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내가 필요한 글자들을 한 번 더 잘 보이게 그려볼게요. 아, 이게 영상으로 찍다 보니까 너무 흐리게 그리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조금 진하게 한 번 더 그려주도록 할게요. 자, 빠른 속도로 한번 그려볼게요. 어때요? 나비 글자가 완성이 되었나요? 자, 하면서 또 여러 가지 글자들을 많이 해보시다 보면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혹시 잘 모르시겠으면 네이버 카페에다가 한번 질문 올려주시면 제가 시간이 되면 꼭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나요? 오, 나비 글자가 보였죠? 그런 다음에 지우개로 이제 필요 없는 부분들, 처음에 그었던 크기를 위해서 그려놨던 네모진 부분들을 다 지워주세요. 그리고 혹시나 틀렸던 것도 과감하게 다 지워주세요. 나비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이제 입체를 그려볼게요. 한번 잘 보세요. 입체는 처음에 그릴 때 굉장히 어렵고 이해도 안 되고 힘이 들어요. 그렇지만 한번 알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조금 더 쉬워질 수 있으니까 힘들어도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해보세요. 자, 저는 입체를 그릴 때 모서리 찾기라고 알려드려요. 자, 이렇게 모서리 진 부분 있죠? 이런 부분을 연필로 띡 대고 그다음에 이렇게 기울여져서 그려주세요. 자, 내가 그리고 싶은 입체의 길이만큼 그리실 건데 짧게 그려도 되고 길게 그려도 됩니다. 저는 한 요 정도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모서리 있네요. 이렇게 똑같은 길이로 그려주셔야 돼요. 각도도 똑같이요. 이렇게. 근데 여기 가려니까 글자랑 만났어요. 그럴 때 이렇게 뚫고 가시면 안 되고요. 글자랑 만나면 글자랑 만나는 부분은 과감하게 그리지 말아주세요. 멈춰주세요. 여기도 우와 가려니까 얘랑 만났어. 멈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자, 여기도 있고, 그냥 모서리라는 부분을 한번 다 찾아보세요. 여기 있네요. 근데 여기 볼게요. 여기 가려니까 글자예요. 그러면 그리지 않습니다. 여기 모서리네요.
그렸죠? 자, B도 가볼게요. 여기 모서리, 모서리, 모서리 가고, 여기 가려니까 막혔다. 안 되고, 여기는 막힌 부분이 없네요. 자, 여기도 그려주시고, 여기 얘도 글자랑 만났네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요. 자, 여기 안에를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여기 부분, 여기 부분 못 그리고, 여기도 못 그리고, 여기도 못 그립니다. 여기는 뚫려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릴 수가 있어요. 항상 이런 부분, 뚫려 있는 부분을 까먹고 안 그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찾아서 그려주셔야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마무리만 하시면 돼요. 자, 볼게요. 여기 그린 부분을 연결한다고 생각하셔도 되고, 요거와 요거를 그대로 그려주시고, 요렇게 생긴 거 그대로 그려주시면 돼요. 여기가 만약에 동그랗다면 얘도 요렇게 동그랗게 기울어 주셔야 돼요. 요거랑 요거랑 연결, 요거랑 요거랑 연결, 요거랑 요거랑 연결, 요거랑 요거랑 연결. 자, 연결을 하시면 돼요. 하다 보시면은 처음에는 와, 어디가 어디인지 진짜 헷갈려요. 그리고 하다 보면 이상한 모양이 되기도 하기는 해요. 그렇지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또 그려보시고 모르시면 꼭 물어봐 주세요. 그러면 제가 꼭 대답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그려주시면 입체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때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혹시 잘 이해가 되셨을까요? 어려운 부분이 또 있을 거예요. 이렇게 각이 진 글자들은 그래도 쉬운 편인데 혹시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자, 이응이 문제가 돼요. 제가 분명히 입체를 그릴 때 모서리 찾기라고 했는데 이응 보면 어때요? 와, 모서리가 하나도 없어요. 어디? 모서리 안에도 없고 바깥에도 없어요. 그럴 때 어떡하냐면요. 자, 이 정도 부분, 한 여기에 한 가운데 정도 부분에서부터 연필을 대고 각도 요거랑 똑같이 그려주세요. 그리고 저 지구 반대편으로 갑시다. 그런 다음에 여기도 요렇게 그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아까 전에 제가 요거랑 똑같이 그리라고 했잖아요. 직선일 때는 직선으로, 여기가 곡선이면은 곡선으로 그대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안에 까먹으면 안 됩니다. 자, 여기 안에 보면요. 얘도 없어요. 아무것도. 그렇기 때문에 그 모서리가 없기 때문에 이 안에만 요렇게 그려주시면 입체가 완성이 됩니다. 자, 아시겠나요? 자, 이거는 지금 간단한 자음 모음으로 돼 있는데 혹시 그리시다가 모르는 글자들 있죠? 왜? 우와, 이거는 자음 모음이 두 개가 있어요. 막. 그리고 뭐 습, 요렇게 세 개가 받침이 있을 수도 있고요. 뭐 잇, 이런 식으로 어려운 글자들이 하다 보면 많이 생겨요. 혹시 그럴 때 모르시면 꼭 물어봐 주시고 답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난 수업으로 만날게요. 이만 안녕!